여러분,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? 만화에나 나올 법한 가상의 케이팝 그룹이 현실 세계의 빌보드 차트를 정복하는 거요. 오늘은 바로 이 상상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K컬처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애니메이션 속 아이돌 그룹이 현실의 음악 차트, 그것도 빌보드 차트의 정상에 오른다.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? 근데요, 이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오늘 우리가 다룰 이 가상의 아이돌 앨범이 와, 무려 미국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최고 이 위까지 찍었습니다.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? 아, 물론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쇼가 실제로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. 한 칼럼니스트가 K컬처의 가능성을 분석하기 위해 만든 뭐랄까 하나의 사고 실험 같은 거죠. 하지만 바로 이 가상의 성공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K컬처의 미래에 대한 아주 현실적이고 중요한 힌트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 가상의 작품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도대체 얼마나 대단했길래 이렇게 화제가 된 건지 그 스케일부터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와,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인데요. 무려 구십삼 개가 넘는 나라에서 넷플릭스 탑 텐에 들었고요. 오에스티 앨범은 빌보드 이 위를 기록했어요. 작품 안에는 김밥, 한옥, 남산타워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요소들이 막 등장하고 저승사자나 도깨비 같은 전통 설화가 케이팝이랑 아주 기가 막히게 섞여 있어요. 진짜 말 그대로 전 세계를 뒤흔든 거죠. 아니, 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공이 가능했을까요? 이 칼럼에서는 그 성공의 비밀, 그 완벽한 공식을 하나씩 착착 짚어주는데요. 한번 따라가 보죠. 이 칼럼은 성공의 기둥을 딱 다섯 가지로 정리합니다. 첫째는 전통이랑 판타지, 케이팝을 확 섞어버린 신선함. 둘째는 진짜 케이팝 아이돌 앨범 뺨치는 퀄리티의 음악. 그리고 국적 상관없이 누구나 공감할 수밖에 없는 보편적인 스토리. 여기에다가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들, 그리고 이걸 구현해낸 소니픽처스의 압도적인 비주얼까지. 이 다섯 가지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그냥 대박이 난 겁니다. 특히 케이팝 좀 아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서 와, 이거 진짜 잘 안다 하실 거예요. 이 가상 그룹 헌트릭스 멤버 구성을 한번 보세요. 팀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리더 겸 메인 보컬 루미, 무대를 찢는 비주얼 담당 미라, 그리고 통통 튀는 매력의 막내 래퍼 조이까지. 어때요? 진짜 케이팝 그룹의 필승 공식이 그대로 녹아있죠? 이러니 팬들이 입덕 안 하고 배겠냐고요. 자, 그런데요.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성공 스토리, 여기에 아주 크고 중요한 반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만 들으면 와, 이거야말로 K컬처의 위대한 승리다 싶으시죠? 그렇죠.
바로 이겁니다. 이 완벽한 K컬처 컨텐츠가 사실은 한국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. 거대한 미국 자본과 기획 시스템을 통해서 탄생했다는 거죠.
바로 이 부분이 이 칼럼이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처럼 정말 매력적인 문화적 자산, 즉 무엇을, what을 만들지에 대한 아이디어는 차고 넘쳐요. 근데 이걸 전 세계적인 스케일로 키워내는 어떻게, how, 즉 글로벌 기획력이나 유통, 자본 같은 산업 시스템은 아직 미국 같은 곳이 꽉 쥐고 있다는 걸 이 가상의 사례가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
그래서 칼럼니스트가 바로 이 지점에서 아쉬움이 남는다고 표현하는 거예요. K컬처가 가진 엄청난 잠재력을 정작 우리가 아니라 외국 자본이 먼저 알아보고 이렇게 완벽한 상품으로 만들어냈다는 사실. 여기에 대한 어떤 복잡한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. 하지만 이 이야기는 그냥 아, 아쉽다 하고 끝나지 않아요. 오히려 이 역설적인 상황이야말로 K컬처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엄청난 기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에겐 지금 뭐가 필요할까요? 칼럼에서는 딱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. 첫째, 더 과감해지라는 거. 애니메이션이든 판타지든 장르를 막 넘나들면서 실험하라는 거죠. 둘째, 이거 너무 한국적인 거 아니야? 싶은 것들 있잖아요. 오히려 그런 걸 더 자신 있게 내세우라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자신감. 우리한테는 너무 익숙해서 평범해 보이는 게 세계 사람들 눈에는 가장 새롭고 힙한 것일 수 있다는 걸 믿으라는 거죠.
결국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가상의 성공은 우리에게 좌절감을 주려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봐라, K컬처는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다 는 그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일종의 미래지도, 청사진 같은 거죠.
자, 글로벌 시장의 문은 이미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이제 남은 질문은 딱 하나죠. 과연 누가 어떤 새로운 관점과 자신감으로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K컬처의 다음 페이지를 써 내려가게 될까요?